예? 앞으로 현장에 나오지 말라고요?
아이, 황수씨 미안해. 우리도 어쩔 수가 없어.
대체 왜 갑자기?
아이, 위에서.
위요? 아니, 저한테 일용직을 왜?
모르겠어. 아이, 황수씨, 그, 그, 들어가. 미안해.
아, 네. 저, 선생님. 그래, 무슨 일이지? 이 근력이라는 게 초능력이 맞을까요? 음, 이해가 되지 않는 건 무슨 말이지? 그냥 근력 강화, 남들보다 조금 더 강한 정도인데 이게 초능력이 맞을까요? <laughs> 저 진지해요, 선생님. 정말 많은 제자들이 있었지만 너의 힘은 정말 많이 특별하단다. 제가 특별하다고요? 너의 근력, 거기서 나오는 최대 출력의 힘은 내가 여지껏 가르쳐온 제자들보다 훨씬 강하단다.
음.
넌 가능성이 있단다. 그러니 너의 힘을 의심하지 말거라. 감사합니다, 선생님. 앞전의 이름 모두 잊고 앞으로 더 정진하거라. 내가 도와주겠다. 네, 정진하겠습니다. 아빠, 저 학교 다녀왔습니다. 아빠! 아니, 아빠 술을 왜 이렇게 많이 드셨어요?
아들, 아빠가 다 해결할 수 있어. 그러니까 걱정 마.
아빠, 사람을 보고 건드렸어야지. 아, 난데 그 김수복이라는 사람 절대 현장에 쓰지 마. 나랑 거래 끊기고 싶지 않으면!